이 강 천사들도 흠모하는 구원. 십이 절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 천사들도 이 일이 그렇게 되는 것인가 연구하고 깊이 생각해서 터득하려고 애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대하여 행하시는 것을 보고 천사들이 많이 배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한 가지 이치로 하십니다. 아담과 에덴 동산 창조하는 것 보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배우고 범죄할 때에 망하는구나 하고 하나님이 멸하시는 것도 천사가 보고 배웁니다. 도성인신, 십자가, 부활, 많은 사람이 구원받은 것을 천사가 보고 놀라나며 배웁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깊이 연구하고 생각하며 배워야 맛이 납니다. 십삼 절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영혼이 힘쓸 것을 가리킵니다. 허리를 동이며 힘을 쓰고 허리를 동이지 않으며 힘을 못 씁니다. 어떻게 하면 힘을 쓸까? 결심, 결단을 하라는 뜻입니다. 마음에 정한 것을 굳게 붙잡고 실행해 나가야 힘이 있습니다. 믿으며 힘씁니다. 믿으며 만능이 나타납니다. 믿으면 내 마음에 힘쓰게 만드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영혼이 강해지는 것을 가리킵니다. 제 힘을 굳게 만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힘을 얻어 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음이 강하게 됩니다. 제게 있는 힘을 다 쓰라는 말입니다. 제 것을 가지고 힘을 써서 힘을 늘려 나가라는 말입니다. 양심을 쓰는 것입니다. 중생시켜 놓은 것을 써먹어야 하나님을 깨닫고 의뢰하고 힘쓰게 됩니다. 양심을 쓰면 양심의 힘이 커지고 성경 말씀이 내게 기쁘고 즐거운 말씀이 되어 실행할 수 있는 것이 나옵니다. 점점 그 말씀을 사랑하고 귀중히 여기고 순종하게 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만능의 힘이 양심을 쓰는 데서 나타납니다. 양심을 쓰는 가운데 예수를 잘 믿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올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그 상급을 바라지 않는 자는 없습니다. 그 바라는 마음이 어느 때든지 있습니다. 오늘 그 생각을 하고 마음이 좋아서 기뻐한 사람은 손을 들어보라. 마음의 허리를 동이는 대로 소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가져올 은혜를 자꾸 생각해서 그 마음을 자꾸 일으켜야 됩니다. 가져올 은혜를 생각하여 기쁨을 가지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 마음을 날마다 길러 나가야 됩니다. 조금씩 쌓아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가져올 은혜를 기뻐하는 마음을 조금씩 쌓아서 마음이 온전히 거기에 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으로만 기쁨을 삼습니다. 십사 절 사욕을 본삼지 말고. 사욕을 본삼지 않으려는데 마음을 두지 말고 사욕을 안 쫓아가겠다는 생각을 버리고 나는 양심을 쓰겠다 하고 쓰면 사욕을 이기려고 하지 않아도 그만 사욕이 달아납니다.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양심을 쓰면 거룩해집니다. 양심대로 하려고 애를 바짝 쓰면 점점 거룩해집니다. 이것저것 하겠다 안 하겠다는 생각을 그만두고 다만 양심만 바짝 쓰라. 그러면 거룩해지고 다른 선도 행하게 됩니다. 양심 쓰는 것이 의, 선, 거룩, 사랑입니다. 이것저것 생각하느라고 분주하게 하지 말고 양심만 쓰라. 그러면 다 이루어집니다. 십팔 절 너희 조상의 유전한 망, 망령된 행실. 유대인들은 조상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쫓아갔습니다. 보배로운 피, 예수님의 피를 믿음으로 모든 것을 하게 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믿고 예수로 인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주셨습니다. 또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다 이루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아멘.